말씀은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6면입니다. 376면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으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 교회 선교팀이 선교를 떠나기 전에 슬로베니아 선교사님께서 이 선교팀에게 주셨던 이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는 몇 가지 질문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한 적이 언제입니까? 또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한 적이 언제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전도한 적이 언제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을 읽고 선교팀과 함께 기도를 하는 중에 이 선교사님을 통해서 주셨던 그 하나님의 질문들은 우리 교회 존재 목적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자랑하는 교회라고 하는 목적과 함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목적은 사실 교회 존재 목적이 아니라 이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왜 사느냐 질문에 사실은 명확한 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답은 하나님께 영광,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망각할 뿐이지 실은 이제 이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그야말로 끊임없이 우리는 왜 사는가? 삶의 허무 내지는 이제 공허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존재 목적에 충실할 때 이 존재 목적에 충실한 그 삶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가치도 발견하고 또 삶의 행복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과 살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것을 제가 마지막 이제 결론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뭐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뭐 옷도 사고 음식도 살 수 있지만 건강을 사거나 식욕을 사거나 행복을 사거나 평안을 사는 건 절대 돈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뭐 잠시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고 또 편안함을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정한 평안은 돈에서 오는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그 질문에 있어서의 답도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아니면 아니 됩니다. 이제 그러하기 때문에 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온다라고 하는 것, 또 기도의 시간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또 돈의 힘으로 안 되는 것들, 정말 좋은 것들이라면 위로부터 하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야고보의 약속이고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이제 모세가 멸망을 당할 것 같은 이스라엘, 자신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을 당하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모세가 여러 가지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에게 내리실 수 있는 재앙을 거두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 기도의 힘 얼마나 강하고 귀한가 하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기도의 능력, 기도를 통해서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믿고 계시는지요. 오늘 사도 야고보는 이제 마지막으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13절인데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하십니다. 자, 여기 고난을 당하면 기도하고 즐거우면 찬송을 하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힘들면 기도하는 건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기뻐할 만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좀 더 잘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여기에 벌써 우리가 존재 목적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기쁘든 힘들든 뭐 즐겁든 슬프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찬송으로 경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성도의 본분이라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툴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지요. 주님과 동행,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막연합니다. 보이지 않는 분과 어떻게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느냐, 정말 그것이 쉽지 않다라고 한다면 기도하며 동행하는 것이고 찬송하며 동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성도들을 향한 마지막 당부로 편지에 쓰여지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기도할 힘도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또 찬송하고 싶지만 생각보다 우리 살아가는 인생에 즐거운 일이 별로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뭐 저도 경험한 바이고 또 그런 상황에서 무턱대고 저가 그래도 기도하십시오, 뭐 찬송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정말 삶에 즐거운 일이 없으면 차라리 찬송을 하십시오. 즐거워서만 찬송을 하는 게 아니라 찬송하면서 즐거워질 수 있어요. 찬송하는 가운데 기쁨을 회복하는 거예요. 별로 찬송할 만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 세상 속에서도 뭐 열심히든 뭐 그냥 건성으로든 찬송하고 노래하다 보면 놀랍게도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위로가 경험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그 찬송 가운데 주시는 가사로서도 위로가 많이 됩니다. 저는 실제로 많이 경험을 해요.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거 뭐 말씀으로 온다 여러 가지 오지만, 그러나 때로는 성경조차 읽기 힘들 만큼 지쳐 있을 때는 찬송을 하는 중에, 그것조차도 힘들 때는 찬양을 틀어놓고 듣는 중에 대신 찬양해주는 누군가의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위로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즐거워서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면서 즐거움을 회복시켜 가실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또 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울 때 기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 어려울 때도 정말 탄식하며 하나님이라는 이름 한 번만 불러도, 또 거기서 좀 몇 글자 더 붙인다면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만 덧붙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이 기도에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 때문인데요. 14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합니다. 자, 병든 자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혼자 기도하지 말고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는 거예요. 자, 교회의 장로들은 교회의 어른들이고요. 참고로 목사는 법적으로 장로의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법적으로는 장로가 다스리는 장로가 있고 다스림과 가르침을 겸하는 장로가 있는데, 목사는 이제 이걸 겸하는 사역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를 부르시던 우리 교회 장로님 네 분이 계시는데 뭐 그분을 찾으시던 혼자 기도하지 말고 누군가 함께 기도할 사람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 함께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이 기름을 바르라는 것이 그냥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필요한 처방을 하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기름이 가장 중요한 처방제였습니다. 뭐 약이 워낙 없었던 시대이니까 기름이라도 바르면서 기도를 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많은 의약품이 발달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약도 드시고 약도 바르고 또 의사도 만나고 하시면서 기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다만 그냥 병원만 찾아가지 말고 약국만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일도 병행할 것이요, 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데 있어서 홀로 하는 것이 힘들면 장로들과 함께, 장로들과도 힘들면 교회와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함께 기도하는 사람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여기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교회의 장로들이 되었건 목회자가 되었건 성도들이 되었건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당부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15절인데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고 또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이때 이 믿음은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입니다. 환자의 상태, 또 그 영혼의 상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구한 역사가 나타나고, 혹 기도의 대상이 죄를 지었던 혹은 기도하는 사람이 죄를 지었던 그것까지라도 다 용서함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요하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하면서 때로는 서로 간에 죄악을 고백하고 용서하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서 기도를 할 것에 대한 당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하는 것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 오늘 한 사람 예를 들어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을 들으면서 그는 기도함을 통하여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그 이스라엘 땅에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는 역사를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 의인의 간구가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말씀을 읽고 또 엘리야 같은 사람을 보다 보면 우리가 기도한다고 정말 이런 역사가 나타날까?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정말 병든 자가 구원함을 받고 깨끗하게 고침을 받을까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 몇 가지를 정확하게 좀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이 엘리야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줄 때 17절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도 땅에서 사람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도 기도했을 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의인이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세상에 의인이 있습니까? 분명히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만한 의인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세도 의로움을 잃어버려 가지고 결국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실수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누가 의인입니까? 여러분, 의인은 우리가 거룩해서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 죄인을 하나님이 의롭다 여겨주셔서 의인인 것이지, 정말 인생을 하루하루 24시간 날마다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 중에 누가 있겠습니까? 누가 거룩하다고 나의 의로 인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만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죄를 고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는 그가 의인이고, 그가 엘리야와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엘리야 같이 뭐 비를 3년 6개월 동안 멈추게 하고 또 멈추었던 비가 내리게 하는 그 일을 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 제가 기도한다고 한들 정말 병자들이 다 살아나고 깨어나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고 저를 믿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믿는 건 이 말씀을 믿는 것이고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의 이름으로 저도 함께 기도를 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나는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 저의 솔직한 기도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엘리야 같은 사람의 스토리를 만날 때, 아, 나는 그 수준까지 못 가. 내가 뭐 정말 기쓰고 애쓴다고 뭐 그 정도 되겠어? 포기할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역사가 성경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이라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뭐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건 하나님의 뜻일 뿐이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실 일이지, 저는 그저 그냥 모든 것 다 그야말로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기도할 뿐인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핑계대고 기도를 중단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이 엘리야 같은 사람을 닮아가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애쓰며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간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를 합니다. 19, 20절인데요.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합니다. 여기 이 마지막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우리 존재 목적 세 가지가 이제 완전하게 정리가 됩니다. 앞서는 기도와 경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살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일, 그래서 진리를 떠난 자가 돌아서게 하는 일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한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고 또 허다한 죄를 덮는 아주 귀한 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당부를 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또 이 일을 행하도록 오늘도 기도하며 이 하루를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도하고 또 전하는 가운데에 이 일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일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들을 이루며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여전히 죄인이고 늘 돌이켜보면 정말 죄인 중에 괴수라는 말이 틀리지 아니할 만큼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욕심이 떠나지 않을 때도 많고 욕정과 또 여러 가지 욕망에 시달릴 때도 많고 또 미움과 다툼 가운데 분노를 풀지 못할 때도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만을 믿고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기도를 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중환자실에 계신 어머니들이 깨어나게도 하시고 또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기암을 지나가고 계시는 아버님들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마지막 때에 평온하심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역사를 통하여 나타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밖에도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과 환난과 여러 가지 시련과 싸우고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곤고함을 헤아리시고 은혜를 내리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와 싸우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선교를 위하여 달려나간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슬로베니아 단기 선교팀이 은혜 가운데 잘 도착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오늘부터 그 땅을 밟으며 사역을 시작할 때에 그 땅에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기도하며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고 또 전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다운 일들을 풍성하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에 참 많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폭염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곳곳에 사건 사고로 인하여 여러 가지 불행과 비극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흔들리는 안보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된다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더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경제가 다시 주님으로 말미암아 활성화되어서 가난하고 빈곤한 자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는 은혜의 역사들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통해 오직 주의 이름만이 이 땅과 열방 가운데서 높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